서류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 많으시죠? 매번 복잡한 스캔 작업, 느린 처리 속도에 지치고 원하는 품질의 문서가 나오지 않아 실망하셨을 겁니다. 특히나 중요한 문서를 관리할 때 이런 문제가 큰 고민으로 다가옵니다. 그래서 뭘 선택해야 할지 막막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NETUM 자동 초점 문서 스캐너가 바로 그 해결책입니다. 이 스캐너는 단 2초 만에 고해상도 이미지를 캡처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해줍니다. 또한 간단한 클릭만으로 여러 페이지를 연속으로 스캔할 수 있고 설정을 통해 원하는 포맷이나 해상도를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스캔한 이미지는 문서와 함께 실시간으로 컴퓨터에 저장되어 관리가 쉬워요. 사용자들이 긍정적인 후기를 많이 남기고 있습니다. 특히 꽤 간편하게 쓸 수 있다, 스캔 품질이 훌륭하다는 평이 많습니다. 공유 기능 덕분에 팀원들과의 협업도 한층 수월해졌다는 후기도 있습니다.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는 이 제품, 여러분도 경험해보세요. 이제 반복적인 스캔의 스트레스를 덜어보세요. NETUM 자동 초점 문서 스캐너로 빠르고 정확하게 문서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 클릭 한 번으로 시작하세요.